안녕하세요. 서화입니다. 예쁜글씨 피오피 시화체 쓰는 시간입니다. 첫 시간이고요. 재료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세필붓 삼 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포스터 물감 필요하고요. 팔레트나 이런 필산, 종지, 물감 덜었을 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케치북이 필요합니다. 물감 덜어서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물감은 나이프로 덜어도 되고요. 편하신 걸로 덜어주세요. 물을 조금 섞겠습니다. 너무 묽지 않게 섞어주세요. 저는 세필 삼 호가 미끄러워서 테이프로 손잡이 쪽에 감아놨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끈적임 없는 마감 테이프나 꽃꽂이용 테이프, 그것도 없으면 상처 났을 때 붙이는 살색 테이프 사용하시면 됩니다. 선긋기부터 해보겠습니다. 가로선입니다. 앞에는 눌러주고 뒤에는 살짝 들어줍니다. 앞에는 눌러주고 뒤에 살짝 들어줍니다. 사선으로도 써보고 직선으로도 써보고 밑으로 내려오게도 써보고 위로 올라가게도 써봅니다. 세로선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눌러주면서 밑으로 내려올 때 살짝 들어줍니다. 굵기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사선 써보겠습니다. 눌러주고 들어주고 처음에 눌러주고 두 번째는 들어줍니다. 반대쪽 사선 써보겠습니다. 곡선 써보겠습니다. 열두 시부터 시작을 해서 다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여섯 시까지 옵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열두 시부터 시작을 해서 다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시작해서 여섯 시까지 옵니다. 열두 시부터 시작해서 다섯 시까지 열두 시부터 시작을 해서 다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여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두 번째 선은 여섯 시까지 옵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열두 시부터 시작을 해서 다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여섯 시까지. 한 번만 더 써보겠습니다. 첫 선은 굵게, 두 번째 선은 가늘게 써줍니다. 이응을 예쁘게 쓰면 글씨가 더 예뻐 보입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 자음 써보겠습니다. 첫 선은 누르고 두 번째 선은 가늘게 씁니다. 이때 첫 선 사선으로 살짝 내려오겠습니다. 니은, 첫 선 굵게 사선으로 살짝 올라가겠습니다. 디귿, 첫 선 사선으로 쓰시고 니은 붙였습니다. 리을, 첫 선은 굵게, 두 번째 선은 가늘게 중심선 잘 맞춰주시고 밑에 니은 할 때는 공간을 좁게, 위는 넓고 밑에는 공간이 좁게 써주세요. 미음, 니은을 쓴 다음 기역을 써줍니다. 첫 선은 굵게 비읍을 써주고 사선으로 내려옵니다. 첫 선은 굵게 사선으로 내려옵니다. 이응, 열두 시부터 시작을 해서 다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여섯 시까지 오겠습니다. 스케치북 이동하면서 쓰세요. 지읒, 첫 선은 굵게 사분의 일 지정에서 시옷을 써줍니다. 반 나누시고 사분의 일 지정쯤에서 써줍니다. 치읓도 마찬가지로 사선을 길게 해주고 사분의 일 지정에서 시옷을 써준 다음 점을 찍어줍니다. 키읔, 사선으로 내려와서 기역을 써준 다음 중심선 잘 맞춰서 써줍니다. 티읕, 사선으로 내려오고 디귿을 써준 다음 중심선은 반듯하게 써줍니다. 피읖, 사선으로 내려오고 일 쓰고 사선으로 쓴 다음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게 써줍니다. 히읗, 모자를 먼저 쓰고 이응을 써준 다음 모자 위에 점을 찍어줍니다. 자, 기역부터 히읗까지 써줬고요. 이번에는 모음을 써보겠습니다.
아, 자음보다 크지 않게 써줄 겁니다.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자, 모음 써줬고요. 이번에는 자음과 모음이 붙은 가부터 하까지 써보겠습니다. 가, 나. 첫 선은 굵게, 두 번째 선부터는 가늘게 씁니다. 첫 선은 굵게 써주고 중심선 잘 맞춰주시고 밑에 공간 좁게 써주고 모음을 씁니다. 첫 선은 굵게, 가로선 기역 써주고 마 써줬습니다. 니은을 쓰고 컵을 써준 다음 사선으로 비읍을 씁니다. 사선으로 쓰고 사선으로 또 쓰고 아를 써줄 때 시옷보다 작게 씁니다. 이응을 쓸 때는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써주고 아를 써줍니다. 가로선을 길게 시옷 사분의 일 지정해서 써주고 아를 씁니다. 차, 가로선 사선으로 쓰고 사분의 일 지정해서 시옷 써준 다음 점을 찍고 아를 씁니다. 사선으로 쓰고 기역을 써준 다음 중심선 잘 써준 다음 모음을 작게 씁니다.
스케치북 이동하면서 쓰세요. 사선으로 첫 선 써주고 티읕을 써준 다음 중심선 잘 맞춰주고요. R을 씁니다. 사선으로 피읖을 쓸, 쓰고 아는 피읖보다 작게 씁니다. 모자 체형을 먼저 한 다음 이응을 쓰고 점을 찍고 자음보다 모음이 작게 씁니다. 가부터 하까지 썼습니다. 이번에는 고부터 호까지 써보겠습니다. 모음이 밑에 있기 때문에 가로선이 조금 더 길어집니다. 세로선은 짧아집니다. 첫 선은 굵고 두 번째 선은 가늘게 해서 모음 오는 자음보다 작게 씁니다. 리을 밑에 공간을 좁게 써주고 모음은 리을보다 작게 씁니다. 미음도 가로형으로 길게 써주고 모음 작게 씁니다. 피오피는 가로형 글씨입니다. 가분수 글씨이고 가로형 글씨이기 때문에 가로로 길게 되도록이면 써주는 게 글씨가 예뻐 보입니다. 사선으로 내려오고 사선으로 가고 이때 모음도 사선으로 써줘도 괜찮습니다. 시옷에 대칭 될 수 있도록. 자, 이응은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와주고 모음 오를 써줍니다. 약간 타원도 괜찮습니다. 사선으로 써주고 사분의 일 지정해서 시옷을 써준 다음 오를 크지 않게 써줍니다. 사선으로 써주고 사분의 일 지정해서 시옷을 써주고 점을 찍고 모음 오를 써줍니다. 기역을 쓰고 중심선 반듯하게 써준 다음 오를 씁니다. 사선으로 써주고 디귿을 쓰고 중심 반듯하게 써주고 오를 씁니다.
피읖 사선으로 써주고 일 쓰고 사선 쓰고 오를 씁니다. 오는 피읖보다 작게 씁니다. 먼저 체형을 먼저 하고 이응은 타원으로 씁니다. 점을 찍고 오를 씁니다. 고부터 호까지 썼습니다. 이번에는 구부터 후까지 써보겠습니다. 스케치북 이동하면서 써주세요. 첫 선은 굵게, 두 번째 선은 가늘게 쓸 거예요. 모음은 자음보다 작게 씁니다. 공간 잘 활용하시고요. 이응은 다른 글자보다 조금 크게 써도 괜찮습니다. 세로선을 조금 짧게 써줘야 모음 쓸 자리가 있습니다.
타원으로 써주고 점을 찍은 다음 오를 씁니다. 구부터 후까지 써봤습니다. 오늘은 예쁜글씨 피오피 시화체 썼습니다. 선긋기 했고요. 자음 썼고요. 모음 썼고요. 가부터 하까지 썼습니다. 고부터 호까지, 구부터 후까지 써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받침 없는 단어 쓰기 할 겁니다. 열심히 연습하셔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